말씀은 욥기 오 장 팔 절입니다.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욥은 지금 고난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복을 많이 받은 욥이 그 받은 복으로 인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사단의 시험으로 말미암아 욥은 지금껏 자신이 받아 누렸던 모든 복들을 다 상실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친구라는 자들이 그를 향해 원론적으로 정죄하며 그를 질책하는데요. 순전한 마음으로 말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엘리바스는 분명히 말하기를 내가 만약 당신이었으면 하나님을 찾겠다고 합니다. 엘리바스는 고생은 흙에서 나는 것이 아니라고 하면서 고생은 잡초와 같이 어느 누구도 알 수 없이 씨앗이 옮겨지고 뿌리를 내려 자라는 것이 아니라 씨를 뿌려야만 나오기 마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욥이 고생스러운 하루하루를 보내는 것은 그 고생이 오기까지 씨를 뿌렸고 그 뿌려진 씨들이 거침없이 자라서 폭풍우처럼 몰아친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엘리바스가 그렇게 말을 한 뒤 하는 말이 그러나 내가 만약 당신과 같은 처지라면 이라고 말을 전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강도 높은 질책을 서슴없이 내뱉었던 엘리바스가 이제는 조금은 누그러진 태도로 욥을 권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신 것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으니 그 징계를 받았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다시 싸매시고 고치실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프게 하시다가도 상하게 하시다가도 여섯 가지 환난에서 구원하시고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미치지 않도록 하실 것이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와 같은 권면 중에도 엘리바스의 속마음은 욥을 질책하고 욥을 향한 근본적인 비난이 담겨져 있습니다. 내가 왜 이런 고난이 나에게 닥쳤는지 모르겠다고 불평할 시간에 나 같으면 하나님을 찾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라면 고생이라는 것은 내 인생이 뿌린 씨앗의 열매이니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께 엎드림이 마땅하다는 것이죠. 쓸모없는 감정과 불평으로 시간을 허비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해라, 하나님께 엎드리라, 하나님께 회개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 같으면 나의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겠다고 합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그가 하시는 일은 우리가 다 헤아릴 수도 없고 그 헤아릴 수 없는 큰 일들과 기이한 일들을 다 셀 수는 없으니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해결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도록 하는 것이 진정한 신앙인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엘리바스가 한 모든 말은 다 맞는 듯 보입니다. 그가 한 모든 말이 틀린 말은 단 하나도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그의 말과 태도가 결코 정당하지 않을 뿐 아니라 틀렸음을 욥기의 마지막 부분에서 하나님께서 제대로 정리해 주심으로 인해 우리는 엘리바스의 모든 말의 진리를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다른 친구들과 마찬가지로 자신의 생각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판단하고 정죄하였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사단의 도전을 허용하시고 욥을 향한 사단의 시험 역시도 그 범위를 정해준 상황 가운데 욥에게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났음을 엘리바스는 모르는 것입니다. 모르면서 죄의 결과로 고생이 왔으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회개 기도하는 것이 인간 본연의 자세임을 정죄하고 비난하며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 역시도 높고 낮음이 있습니다. 잘 나갈 때도 있고 못 나갈 때도 있습니다. 고생이 겹겹이 쌓여서 올 때도 있고 고생 끝 행복 시작의 삶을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우리 주변의 사람들은 우리의 인생을 자신들의 기준으로 판단하며 정죄하고 부드러운 말로 칼을 숨겨둔 권면을 해낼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말들의 면면은 다 맞는 말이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자리에 서고자 하는 교만은 틀린 것임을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때때로 엘리바스와 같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이 어떤 의도에서 어떤 목적으로 그 일이 성취될 것인지 다 알지도 못하면서 마치 다 아는 양 말하는 교만을 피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찾아라, 하나님께 의탁하라, 이 너무나도 참된 말들을 순전한 마음으로 흠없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